애니메이션의 명가로 불리는 월트 디즈니의 픽사 애니메이션 스튜디오가 전체 인력의 약 14%를 해고하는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이날 약 175명의 픽사 직원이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짐 모리스 픽사 사장은 스튜디오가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에 다시 집중하고 스트리밍 플랫폼 디즈니 플러스 콘텐츠 제작에서 벗어나기로 하면서 이번 감원을 결정했다고 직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설명했습니다. 앞서 밥 아이거 디즈니 최고 경영자는 연간 75억 달러의 비용 절감 계획을 발표하고 지난해 전사적으로 8천여 명의 인력을 감축한 바 있습니다. 또한 아이거 CEO는 디즈니의 콘텐츠 제작 편수를 줄이고 양보다 질에 집중하겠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조 아래 픽사는 지난해 6월 75명의 인력을 줄인 데 이어 이번에 더 큰 규모의 감원을 단행하게 됐습니다. 도요타 자동차 북미 사업부는 도요타 툰드라 픽업트럭과 세콰이어 SUV를 생산하는 텍사스 공장에 총 5억 3,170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도요타는 수요 증가 추세가 정체된 EV 대신 마진 확보가 보다 나은 하이브리드 및 가솔린 구동 차량에 대한 투자에 다시 집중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새 건물을 짓고 411개의 일자리를 추가하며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에 있는 기존 공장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닛산 자동차는 미국에서 EV 라인업을 5개 차량으로 확장하는 동시에 배터리 구동 세단 모델의 개발은 중단하고 SUV의 출시를 서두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시장용 라인업에는 배터리 구동식 크로스오버 SUV도 포함됩니다. 크로스오버 SUV와 픽업 트럭은 미국인들이 세단 및 기타 형태보다 선호하는 차량 형태입니다. 닛산은 미시시피주 캔톤 공장이 차세대 차량 제조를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메이시스는 21일 새 CEO의 turnaround 계획이 신중한 소비자로 인한 매출 감소로부터 백화점 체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됐다며 올해 이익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날 메이시스는 지난 2월 취임한 토니 스프링 CEO의 지휘하에 2026년까지 약 150개 매장을 폐쇄해 올해 비용을 1억 달러 절감하겠다는 2개년 투자 및 turnaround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메이시스의 전체 판매, 일반 및 관리 비용은 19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900만 달러 감소했지만 경영진은 메이시스 매장에 적합한 상품 조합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메이시스의 순매출은 48억 5천만 달러로 예상치인 48억 6천만 달러보다 2.7% 감소했습니다.
유럽연합이 세계 최초로 내놓은 인공지능 규제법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21일 EU 회원국으로 구성된 이사회는 이날 AI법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EU의 규제는 AI의 위험을 허용 불가능, 고위험, 제한적 위험, 저위험 등 4단계로 나누고 각 단계에서 개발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의무를 부과합니다. 규정을 어긴 기업에는 최대 3,005만 유로 또는 세계 매출 7%에 해당하는 거액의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가장 강한 등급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이용되는 실시간 원격 생체인식 시스템을 사용, 인터넷이나 CCTV 영상에서 스크랩을 통해 안면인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행위를 엄격하게 금지했습니다. AI 규제법은 조만간 EU 관보에 게재될 예정이며 20일 후에는 공식 발효됩니다. 물가 상승 등의 여파로 재정적으로 괜찮거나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미국인의 비율이 7년 내 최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준이 공개한 2023년 미국 가계 경제적 웰빙 보고서에 따르면 재정적으로 괜찮다고 답한 비율은 39%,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답한 비율은 33%로 조사됐습니다. 즉, 괜찮거나 편안하다는 답변이 72%이며 이는 지난 2016년 70% 이후 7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또 2021년 78%보다는 6%포인트 하락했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9.1%에 달했던 2022년 7월에 73%보다도 1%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18세 이하 자녀를 둔 부모 중 괜찮거나 편안하다는 답변은 64%로 이 조사를 실시한 2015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세대로 조사됐습니다.